수험생을 위한 기도. 마가복음 7장 33절에서 35절 말씀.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말씀 나눔. 치유받은 청각장애인이 응원합니다. 에트프타흐. 예수님이 그에게 외치셨던 아람어 한마디야. 우리말로 음역하면 에바다, 뜻은 열리라. 이 한마디는 그의 인생을 대역전시켰어. 그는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가 있었고 그로 인해 말을 더듬는 언어장애도 있었지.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소통의 감옥에 갇혀 있었던 거야. 예수님은 손가락을 그의 양쪽 귀에 넣으셨어. 침 묻은 손을 혀에 대시기도 했고 마치 다이너마이트를 터뜨릴 준비를 하시듯 보였어. 예수님의 에바다라는 명령과 함께 그의 소통의 감옥이 꽝 하고 무너져 내렸어. 예수님은 지금도 막힌 담을 허무시는 평화의 일을 하고 계셔. 혹시 너도 입시 생활로 인해 막힌 담이 있다면 연락해봐. 예수님이 CEO로 계신 주식회사 에트프타흐로. 오늘의 기도. 막힌 담을 허물어 주시는 하나님, 입은 있으나 기도하지 못하고 찬송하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귀가 있으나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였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를 향해서도 에바다를 외쳐주세요. 주님의 손으로 저의 막힌 귀와 눈을 만져주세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기도와 찬송이 살아나게 도와주세요. 분주한 입시 생활 중에도 하나님과의 평화를 잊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